안녕하세요, 브라운IT입니다. 오늘은 SUBTOTAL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SUBTOTAL은 우리가 필터를 사용할 때 필터링된 데이터 혹은 현재 엑셀의 워크시트에서 보이는 데이터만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특이하게도 SUBTOTAL 함수 같은 경우에는 sum이나 average처럼 합계, 평균을 구하는 특정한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직접 이 SUBTOTAL 함수가 어떤 계산을 할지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인수는 두 가지로 굉장히 간단한데, 첫 번째는 function num 인수입니다. function num 인수는 아래 보이는 것처럼 입력된 값에 따라서 이 SUBTOTAL 함수가 평균값을 구할지, 데이터가 있는 셀을 셀지, 혹은 곱하기나 합계 등을 사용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인수이고, 이 값들은 필터된 데이터만 계산을 할지 혹은 숨겨진 데이터는 제외하고 계산을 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SUBTOTAL 함수는 필터된 데이터 중에서 숨겨진 데이터는 무조건 제외하고, 이렇게 행을 숨김 처리했을 때 이렇게 숨겨진 데이터를 계산하지 않으려면은 100단위의 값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ref 인수는 레퍼런스, 말 그대로 참조라는 뜻으로 쉽게 말해서 그냥 우리가 SUBTOTAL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할 범위를 의미합니다. SUBTOTAL 함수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SUBTOTAL 함수는 항상 열방향으로만 계산이 되고, 이렇게 행방향으로 만약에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 데이터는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는 항상 열방향으로 입력한 상태에서 사용을 해야 되고, 당연히 우리가 필터를 사용할 때도 일반적인 데이터는 열방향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필터, SUBTOTAL 열방향 이 부분만 기억을 하면 되고, 이 function num 인수를 사용할 때 어떤 값을 사용해야 되는지만 인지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물론 이 11개의 기능을 각각의 값으로 외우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보통 자주 사용하는 1369, 여기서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평균값, average, 데이터가 있는 셀 COUNTA, 곱하기 product, 합계 sum, 이렇게 1369 순서대로 숙지를 해두면은 나중에 SUBTOTAL 함수를 사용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외우지 않더라도 이렇게 등호를 입력하고 sub t까지만 입력하면 SUBTOTAL이 선택이 되는데, 여기서 탭을 눌러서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각각의 인수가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은 크게 어렵지 않게 function num 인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SUBTOTAL 함수는 사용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입력된 값을 확인하고, 우리가 평균을 구할 때는 function num 인수로 2를 쓰고 COUNTA는 3, sum은 9를 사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만 확인을 하고 실제로 이게 어떻게 구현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데이터는 지금 필터가 적용된 상태고, 필터는 데이터 탭에서 정렬 및 필터 그룹에 필터를 클릭하면 이렇게 해제되고 다시 클릭하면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필터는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 필터가 적용된 데이터를 필터하면은 위에 SUBTOTAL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품명을 클릭을 하고요. 여기서는 모두 선택을 해제하고 이렇게 두 개만 선택한 후에 확인을 눌러보면은 총 5개의 품목이 있고 재고 평균은 5, 가액 합계는 이렇게 숫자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시 모두 선택해서 필터 값을 원래대로 돌리면은 SUBTOTAL 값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습 예제 탭에서 직접 SUBTOTAL 함수를 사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실습 예제 시트에는 이렇게 많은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데이터에는 아직 필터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우선 표 범위에 아무 셀이나 클릭을 하고 정렬 및 필터 그룹에서 필터를 적용합니다. 그럼 데이터에 이렇게 필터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우선 출고 건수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SUBTOTAL 함수를 사용할 때는 function num 인수를 따로 외우지 않고 함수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function num 인수의 값이 나타난다고 배웠었는데, 등호를 입력하고 sub t까지만 입력한 후에 subtotal이 선택이 되면은 탭을 누르고 여기서는 출고 건수기 때문에 간단히 여기 NO에 있는 숫자 데이터를 세는 거기 때문에 카운트를 선택을 하고요. 더블 클릭하면은 인수가 입력이 되고 콤마를 입력하고 ref1 reference 참조할 셀 범위를 선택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A9 셀을 클릭을 하고 컨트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은 전체 셀이 선택이 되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렇게 457, 여기도 457이죠. 457개의 출고 건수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컨트롤 위쪽 방향키를 눌러서 다시 위로 돌아오고요. 나머지 물품가액, 출고수량, 총가액의 합계와 평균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합계를 구할 때는 마찬가지로 sub t까지만 입력을 하고 탭을 눌러서 선택하고 합계니까 sum이겠죠. sum 9를 더블 클릭하고 콤마를 누르고 물품가액이니까 G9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키 전부 다 선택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괄호를 닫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렇게 합계가 선택이 됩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 출고 수량은 물품가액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에서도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있죠. 상대 참조로 입력이 돼 있으면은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해서 총 가액까지 같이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데이터가 입력이 되고요. 또 평균은 간단하게 이렇게 아래 방향 쪽으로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하면 되는데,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드래그하면은 G10셀부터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셀 범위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F4를 두 번 눌러가지고 행을 고정시킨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적용하고 H5셀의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드래그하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일치를 하는데, 여기서는 평균이기 때문에 이 function num 인수를 1 average로 더블 클릭해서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해서 채워주고, 출고 수량은 원 단위가 아니죠. 출고 수량은 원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두 셀을 선택하고 홈탭 회계가 아니라 일반 숫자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subtotal을 이용해서 물품가액, 출고 수량, 총가액을 구했는데, 자, 그럼 데이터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고 일자에 필터를 클릭을 하고요. 2020년 7월을 제외한 데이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8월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필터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필터된 데이터에 맞게 나머지 SUBTOTAL 함수를 이용한 데이터도 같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많이 간단하죠? 이렇게 SUBTOTAL 함수를 이용하면은 여러분이 제품 출고 관리 대장을 매일 보고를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 개의 데이터를 모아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어느 특정일의 데이터만 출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필터를 원하는 날짜만 선택해서 확인한 후에 데이터가 필터가 되면은 이 셀 범위를 선택을 해서 선택된 셀 범위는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인쇄 영역 설정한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 P를 눌러보면은 원하는 데이터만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죠. 그럼 이렇게 SUBTOTAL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지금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로 드래그해서 내리면은 위에 7행까지는 항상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원하는 행이나 열을 고정하는 거는 보기에서 틀 고정, 틀 고정 기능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브라운IT였고요. SUBTOTAL 함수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에서 설명했던 function num 인수를 직접 외우지 않더라도 나타나는 인수값 목록을 확인한 후에 선택하는 방법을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